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여러분한테 보여드릴 영상은 비던 개편, 그리고 시공 개편, 그리고 제가 스타랭이 됐습니다. 크, 제가 드디어 여러분들 스타랭이 됐습니다. 자, 스타랭이 돼서 새로운 스펙 여러분한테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는 이제 칠십 제 무기였는데 이제 비던하고 헤르른 시공 개편이 되면서 팔십 제 무기로 개편이 됐죠. 자, 팔십 제, 팔십 제 무기 된 스펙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 자, 십일 강입니다. 어, 유튜브에서 제가 십일 강 강화한 영상을 제가 올렸는데요. 십일 강 힘센 시공 삼 차원의 양성은 되겠습니다. 원래 사 차원을 다 찍고 영상을 올리려고 했는데 그렇게 되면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제가 일단 삼 차원만 찍고 좀 먼저 올리고 그 다음에 사 차원 찍고 어, 다시 올릴까 일단은 좀 생각을 해볼게요. 자, 일단 시공 삼 차원이고요. 부가효과가 물리 공격력 레벨이 이 점 이오가 추가됩니다. 그리고 크리 오백십이, 추뎀 오백십이 되겠습니다. 이게 아마도 사 퍼센트일 거예요. 네, 팔십 제 기준으로 오백십이가 수치가 사 퍼센트일 겁니다. 그래서 크리 사 퍼센트, 추뎀 사 퍼센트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어, 소켓 추뎀 십, 크리 십, 추뎀 십, 크리 십, 그 다음에 추뎀 십이 되겠습니다. 현마가 약간 조금 아쉽긴 합니다. 어, 현마가 원래 십이, 어, 십이 추 십이 동 막 이런 식으로 돼야 되는데 이게 십, 십 추 십 크라서 약간 좀 아쉽긴 한데 이거 수치 오르면 더 스펙이 더 오를 텐데 약간 좀 아쉽네요. 자, 그리고 에이션트 비던 장비인데 에이션트도 레벨을, 레벨업을 했습니다. 어, 에이션트 지금 팔십 대 신 강화된 에이션트 로열 가디언인데 제가 상기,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거 팔십 제로 강화하는 것보다는 그냥 마나 오십 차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혹시라도 이 영상을 보고 이 영상을 보시는 분 중, 분들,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난 지금 칠십 제 무기인데 팔십 제로 강화해야지 하시는 분들은 다시 한 번만 조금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강화해봤자 마나 오십 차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하지만 이제 팔십 제로 강화하면 좋은 점이 소켓 수치가 올라가기 때문에 자기 크리 추뎀 동속 수치가 올라가게 되겠죠. 그래서 다 팔십 제로 업그레이드 했습니다. 자, 업그레이드 한 상태에 크리 육십 점 팔팔, 추뎀 만 사천이십이, 그 다음에 댕감 사천구백구십이, 삼십삼 퍼센트예요. 댕감이 약간 좀 낮습니다. 네, 댕감이 약간 좀 낮아요. 그 다음에 동속이 이십 점 일오, 이십 점 일오 퍼센트, 그 다음에 이동력 점프력이 이십 점 구 퍼센트, 명중이 십일 퍼센트인데 방송이 튕겼네요. 이런 거지 같은. 다시 접속했습니다. 어디까지 했죠? 아, 여기까지 했죠? 자, 동속 이십 점 일오 퍼센트, 그리고 이동력 점프력 이십 점 구 퍼센트, 명중이 십일 퍼센트인데 어, 여기 패시브까지 하면 명중 이십칠 퍼센트 되겠습니다. 네.
좀 그렇네. 명중 이십칠 퍼센트 있고요. 그 다음에 각충이 십이 점 오 퍼센트, 각진은 없습니다. 자, 물공 이만 팔백팔십팔, 마공 만 육천사, 물리방어력 이천오백구십육, 사십팔 퍼센트 되겠고요. 그 다음에 마법방어력 사십팔 점 공삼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비던 그리고 시공 개편 후, 그리고 제가 스타랭이 된 후 스펙 영상 공개했습니다. 자, 녹화를 여기서 종료합니다. 겁니다. 그래서 크리 사 퍼센트, 추뎀 사 퍼센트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어, 소켓 추뎀 십, 크리 십, 추뎀 십, 크리 십, 그 다음에 추뎀 십이 되겠습니다. 현마가 약간 조금 아쉽긴 합니다. 어, 현마가 원래 십이, 어, 십이 추 십이 동 막 이런 식으로 돼야 되는데 이게 십, 십 추 십 크라서 약간 좀 아쉽긴 한데 이거 수치 오르면 더 스펙이 더 오를 텐데 약간 좀 아쉽네요. 자, 그리고 에이션트 비던 장비인데 에이션트도 레벨, 레벨업을 했습니다. 어, 에이션트 지금 팔십 대 신 강화된 에이션트 로열 가디언인데 제가 상기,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거 팔십 제으로 강화하는 것보다는 그냥 마나 오십 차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혹시라도 이 영상을 보고 이 영상을 보시는 분 중, 분들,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난 지금 칠십 제 무기인데 팔십 제로 강화해야지 하시는 분들은 다시 한 번만 조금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강화해봤자 마나 오십 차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하지만 이제 팔십 제로 강화하면 좋은 점이 소켓 수치가. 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여러분한테 보여드릴 영상은 비던 개편, 그리고 시공 개편, 그리고 제가 스타랭이 됐습니다. 크, 제가 드디어 여러분들 스타랭이 됐습니다. 자, 스타랭이 돼서 새로운 스펙 여러분한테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는 이제 칠십 제 무기였는데 이제 비던하고 헤르른 시공 개편이 되면서 팔십 제 무기로 개편이 됐죠. 자, 팔십 제, 팔십 제 무기 된 스펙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 자, 십일 강입니다. 어, 유튜브에서 제가 십일 강 강화한 영상을 제가 올렸는데요. 십일 강 힘센 시공 삼 차원의 양성원 되겠습니다. 원래 사 차원을 다 찍고 영상을 올리려고 했는데 그렇게 되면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제가 일단 삼 차원만 찍고 좀 먼저 올리고 그 다음에 사 차원 찍고 어, 다시 올릴까 일단은 좀 생각을 해볼게요. 자, 일단 시공 삼 차원이고요. 부가효과가 물리 공격력 레벨이 이 점 이오가 추가됩니다. 그리고 크리 오백십이, 추뎀 오백십이 되겠습니다. 이게 아마도 사 퍼센트일 거예요. 네, 팔십 제 기준으로 오백십이가 수치가 사 퍼센트일까 올라가기 때문에 자기 크리 추뎀 동속 수치가 올라가게 되겠죠. 그래서 다 팔십 제로 업그레이드 했습니다. 자, 업그레이드 한 상태에 크리 육십 점 팔팔, 추뎀 만 사천이십이, 그 다음에 댕감 사천구백구십이, 삼십삼 퍼센트예요. 댕감이 약간 좀 낮습니다. 네, 댕감이 약간 좀 낮아요. 그 다음에 동속이 이십 점 일오, 이십 점 일오 퍼센트, 그 다음에 이동력 점프력이 이십 점 구 퍼센트, 명중이 십일 퍼센트인데